안녕하십니까, 운화커피입니다. 제가 이번에 새롭게 가게를 이사를 했는데요. 제 가게를 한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전에 미니자판기 분해해 가지고 이렇게 세척해서 동영상까지 이렇게 도색까지 다 끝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진열해서 결합을 하려고 준비 단계에 있고요. 그리고 이제 작업이 완료된 것들은 이렇게 중고 자판기로 나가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오늘은 분해했던 이 미니 자판기를 지금 진열해 놨는데요. 물통도 있고요, 캡도 있고 문도 있고요, 뒤에 후황 부분도 있습니다. 그리고 제 세면장에서 이렇게 퐁퐁으로 다 세척을 하고 소독을 해서 결합이 되면 이렇게 전기 부분은 다 제거를 해서 세척을 해도 아무 문제가 안 됩니다. 이렇게 해서 결합이 이제 세척이 되면 다시 이제 결합을 해서 다시 이렇게 진열을 해 두게 되겠습니다. 지금 기계가 많이 올라서 새거 구입하기가 어려운데요. 기존에 있던 모델들이 기능들이 아주 좋아서 이렇게 부품들을 새 걸로 바꿔 가지고 사용을 하게 되면 최근에 나온 기계보다 오히려 굉장히 이렇게 오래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. 여러분들의 많은 연락 부탁드립니다.